다음은 버닝썬 수사는 없는 윤총경 구속영장에 관해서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찰이 버닝썬 사건에서 이른바 경찰총장으로 언급된 윤총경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버닝썬 사건과 연관된 경찰 간부급 인사에게 구속영장이 청구된 것은 처음입니다. 그러나 구속영장을 청구한 취지를 자세히 살펴보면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알선수재, 자본시장법 위반, 직권남용 권리 행사 방해, 증거인멸 교사 등입니다. 버닝썬이라는 이름을 달고 보도되고 있지만 사실상 성폭력과 성매매 등 여성 범죄에 대한 수사는 쏙 빠뜨렸다는 비난을 면하기 어렵습니다. 버닝썬을 통한 성폭력 성매매 카르텔은 건드리지 않고 윤총경을 구속하겠다는 것은 사실상 검찰의 임무를 방기하고 변죽만 울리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검찰에 요구하겠습니다. 명백한 범죄 혐의가 있다면 응당 밝혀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버닝썬에서 벌어졌던 조직적 성폭력 사건의 실체 규명이 우선입니다. 버닝썬이라는 이름 뒤에 숨어 성폭력 성매매에 관한 수사를 삭제한다면 검찰은 선택적 정의에 대한 거대한 분노를 마주칠 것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